안녕하세요. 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1987 작은 도서관 관장 임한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7월 13일자 목요일 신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남도일보, 광주일보, 무등일보, 동아일보 이렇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남도일보 일면에는 여름방학 앞두고 커져가는 고민해서 자녀 기살리기 휴가를 가기 위해서 학부모들이 등골이 휜다 라고 적혀있네요. 체험학습제의 황금휴가가 보편화되어 있고 개근거지, 혐오표현, 얼른 보니까 제가 용어가 무슨 말인지 신조어 같네요. 예, 그래서 가까운 거리에 간다는 건 좋지 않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인 것 같네요. 그래서 휴양시설이라든가 또 비행기 타고 가는 항공료 등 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실제 소득은 제자리고, 그래서 부담은 가중되고 있다. 예, 아무튼 우리 부모님들, 초등학생들, 중학생들, 뭐 고등학생들은 공부한다고 보통 가지 않을 텐데 특히 초등학생들에게 좋은 경험을 주려고 하는데, 아무튼 학생들끼리 서로 얘기도 나누고 그러다 보면 우리 애한테는 좀 더 좋은 곳으로 보내야겠다는 욕심이 생기겠죠. 저도 초등학교 5학년 딸을 두고 있는데 무슨 얘기인지 충분히 공감하는 얘기입니다. 동복댐이 실은 바닥을 보이고 가뭄 때문에 굉장히, 그래서 식수원인데, 광주 시민의 식수원인데 물이 너무 부족하다 해가지고 지난 겨울에는 물을 절약해야 되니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넘쳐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마 집중호우로 유입량이 급증을 해가지고 수위가 93% 초과하고 있다네요. 그래서 가뭄으로 제한급수 위기는 옛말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광주시 무형문화재 명예 보유자가 신규로 인정이 됐네요. 남도 판소리 최연자 선생님, 남도 의뢰 음식장 양영숙 선생님. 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전남이 요 앞전에 우리나라 최초의 탄광이라고 하죠. 화순의 사북탄광이라고 합니까? 예. 근데 얼마 전에 폐광을 해가지고 그 후속 대책에 대한 모색이 본격화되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 활용이 될지 대단히 궁금합니다. 많이 아쉬워하기도 하고 했는데 좀 시대가 어쨌든 에너지를 사용하는 방식과 내용들이 많이 달라지고 있다 보니까 거의 100년이 넘은 탄광도 지금 폐광을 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폐광 지역 같은 경우 강원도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게 이제 강원랜드 카지노 사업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했었는데 그에 대한 장단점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우리 화순 쪽에는 뭐 어린이 체험 관련된 내용들을 준비한다 어쩐다 얘기도 많이 나오고 전에 기사에 있었던 것 같은데요. 좋은 방안들이 모색이 됐으면 합니다. 장마철의 교통사고가 맑은 날보다 치사율이 1.5배가 높다고 하네요. 아무튼 장마철이 되면 비가 또 억수로 쏟아지면 운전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는데 저도 그런 상황들을 많이 겪었었어요. 특히 중부고속도로 달릴 때 거의 앞이 안 보이는 상황에서 운전도 하고 그랬었는데 장마철 운전 가급적 차를 안 가지고 나간 게 중요하고요. 어쩔 수 없이 나가게 된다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승용차 이런 부분들은 화물차라든가 버스 대형 차량에 대한 위협에 의해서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조심하십시오. 순천시가 1790억이 늘어난 1조 5865 추경을 편성을 했네요. 건전 재정 운용을 유지하기 위해서 2년 연속 지방채 발행 없이 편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민생 경제, 미래 전략 산업에 집중하고 있고 주민들의 만족도도 제고하고 있다고 하네요.
전남 국제 수묵 비엔날레 D-50 해가지고 남도의 가을 묵향으로 젖어든다. 그래서 또 좋은 전시회가 곧 펼쳐질 거라고 하네요. 주제는 물드는 산, 멈춰선 물, 숭고한 조화 속에서. 아유, 제목 자체가 거창합니다. 물드는 산, 멈춰선 물, 숭고한 조화 속에서. 그래서 이 주제로 18개국 190여 명의 작가가 참여를 하고 9월 1일 날 개막을 한다고 합니다. 남도의 멋, 남도의 수묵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홍보대사가 송가인 가수네요. 정부가 지금 신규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공식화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는 탈원전 정책을 취했는데 윤석열 정부에서는 원전을 다시 되살려서 부족한 전기 문제라든가 전기가 수요가 많아진 게 지금 배터리, 전기 자동차 뭐 이런 내용 때문에 수요가 훨씬 더 전보다 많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공식화했네요. 지역별 태양광 발전 설비 현황이 수도권은 7%, 강원권은 7.68%, 충청권은 18.72%, 호남권이 제일 높네요. 43.36%, 영남권이 23.24%. 그래서 태양광 발전 설비가 지금 호남권에 굉장히 몰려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원자력 중심으로 정책이 가게 된다면 기존의 태양광 시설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전기 수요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다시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광주일보 일면에 인재가 떠난다. 인재가 떠난다. 광주는 일자리 없고 전남은 인프라가 부족하다 라고 얘기를 했네요. 지역 혁신체계의 기술, 인력 자립 기반이라는 한국은행 광주전남본부 연구보고서에 의하면 연구개발 전공자 지역 내 취업률이 광주는 41.6%에 그친다고 합니다. 전남은 연구기술직 구인난으로 인해서 광역지자체 중 가장 심각하다고 하네요.
광주 전남의 코로나19 환자가 급증을 하고 있답니다. 일주일 새 10,000명이 넘었다고 하네요. 네. 건강에 유의하시고 마스크 착용도 어쨌든 가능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 상황이 그렇게 됩니다. 지금 광주가 지하철 공사로 인해서 거기 지나가는 자동차들이 타이어가 찢기고 건물이 균열이 생기고 민원이 폭주하고 있답니다. 공사가 들어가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많이 생길 수가 없죠. 가급적 덜 생길 수 있도록 안전 문제라든가 그다음에 도로 바닥 관련된 부분이라는 내용들이 충분히 차량이 좀 원활하게 다닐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광산구가 통합건강증진사업 분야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네요. 가수 김원중이 달그리 공연을 계속해왔는데 10년을 했네요. 10년 여정 마침표를 찍는다. 17일 날 공연이 마지막이네요. 네. 예술가들과 함께 무대를 갖는다고 합니다. 네. 김원중 하면 바위섬이죠. 그다음에 직녀에게 이런 노래를 많이 불렀던 우리 광주 지역의 아주 유명한 대중가수이죠. 17일 날은 광주 음악산업진흥센터 피크 뮤지컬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이라는 책, 아마 읽어보진 않아도 제목은 다 들어봤을 겁니다. 이 저자인 밀란 쿤데라가 별세를 했답니다. 오늘 아침에도 뉴스에 많이 나오죠. 프랑스로 망명한 체코 출신의 세계적인 작가 밀란 쿤데라가 별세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12일 현지 매체를 인용해 보도했다고 합니다. 94세 일기로 별세를 했네요. 쿤데라는 공산체제였던 체코슬로바키아에서 교수 등으로 활동하면서 소설 농담과 희곡 열쇠의 주인들을 통해서 국제적으로 알려지게 됐고, 1968년 민주화 운동인 프라하 봄에 참여했던 쿤데라는 저서가 압수당하고 집필과 강연 활동에 제한을 받는 등 고초를 겪었다고 합니다. 삼가 명복을 빕니다.
무등일보 천면입니다. 광주 어제와 오늘 한눈에 볼 수 있는 도시 홍보관을 설립하자. 건축가와 시의원 등 각계가 지금 주장을 하고 있다네요. 도시 공간의 일관성, 시민 이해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전문가 경험 축적돼야 잠재력 키워 시는 필요성에 공감하고 적극 검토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좋은 일자리, 안전한 일터를 위해서 광주 노사정이 뭉쳤다고 합니다. 한노총, 경총, 고용노동청 등이 참여를 했고 한마음 결의대회를 열어서 상생협약을 약속했다고 하네요. 광주시가 청년 자유공간을 110곳 더 늘린다고 합니다. 민간 50곳, 공공 60곳 확충해서 편의를 제공한다고 하니까요. 우리 청년들 사업 아이템이라든가 여러 창의적인 벤처 사업들을 해나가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동아일보입니다. 네. 기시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기준치 넘으면 방류를 중단하겠다 약속을 했다네요. 여기 또 오염수 관련된 문제가 큰 이슈가 돼서 지금 우리 국민들의 건강 문제라든가 또 여러 가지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방류를 점검하는 데 있어서 한국 전문가가 참여해야 된다 얘기를 했고, 기시다는 한국민 영향 안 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했다네요. 어쨌든 한일 교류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 오염수 문제가 지금 대두가 돼서 우리 국내에서는 뭐 각종 집회라든가 또 여러 요구들이 있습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이 잘 풀어가길 바라고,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한번 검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북한에서 신형 ICBM, 대륙간 탄도미사일이죠. 74분 동안 최장 비행을 했다고 하네요. 90일 만에 기술 진전을 과시했다. 그래서 평양에서 동해 쪽으로 날렸다고 하는데요. 아무튼 우리 동북아 또 세계 평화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북한의 그런 그 행위들이 상당히 위협적으로 느끼는 건 사실입니다. 또 북한이 본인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핵을 개발하고 핵미사일을 테스트하고 이런 모든 과정들이 원만하게 또 해결해 나가고 근본적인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 한반도가 통일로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제 통일 문제에 대해서 각기 다른 생각들을 최근에 많이 갖고 있습니다. 지금 분단된 지 70년이 넘어가는 상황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아무튼 남북한의 교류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부터 시작해서 근본적인 부분들은 윤석열 정부에서 재검토를 하고, 그다음에 어쨌든 통일 지향적인 어떤 방향으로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민주당 혁신위원장이 불체포 특권 포기 안 받으면 당이 망한다라고 얘기를 했네요. 김은경 혁신위원장이 제1호 쇄신안으로 불체포 특권 포기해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민주당에서 아무 답변이 없으니까 답답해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그 광주는 택시 요금이 1,000원이 올랐죠. 7월 1일부터. 서울 시내버스는 다음 달에 300원이 인상이 되고 10월에는 지하철이 150원이 인상이 된다고 합니다. 서민들 발이 되고 있는 우리 지하철, 버스, 택시 계속 인상이 되고 있으니까 참으로 어렵습니다. 자, 오늘은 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